자, 이번엔 침구치료, 즉 뜸치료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얼굴에는 부비동이라고 하는 공기주머니가 코 옆 양볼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얼굴에 부비동에 하는 뜸치료는 코 주변을 따뜻하게 하여 혈액순환을 촉진시켜 콧물과 이물질로 인해 만들어진 농들이 쉽게 빠져나올 수 있게 유도하는 치료법입니다. 양손에 하는 뜸치료는 코와 폐의 건강을 도모하는 치료법이고, 손바닥에 어제혈이라고 하는 살 많은 부위를 뜸으로 자극하여 주는 치료법입니다. 바로 이 부분 살 많은 부위를 어제혈이라고 합니다. 남녀노소 모두 모두 제일 좋아하는 뜸치료, 우리 모두 함께 받아볼까요?